도시군 계획시설 등. 도시군 계획시설은 부동산 공법에서 사용하는 가장 핵심적인 용어입니다. 도시군 계획시설을 암기식으로 기반시설 중 도시군 관리계획으로 결정된 시설 이렇게만 알고 있으면은 도시군 관리계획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도시군 계획시설이 어떻게 결정되는지 실무 사례를 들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도시군 계획시설이 결정되려면은 기반시설에 해당이 돼야 됩니다. 기반시설에는 도로, 상하수도, 녹지 등 시행령에서 오십여 가지를 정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시장군수가 도시군 계획시설을 직접 결정하게 되면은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전답 가수원이 도로부지가 되고 공원부지가 됩니다. 어떤 토지 소유자는 도로부지가 생기면서 집을 지을 수 있고, 어떤 소유자는 도로부지, 공원부지, 도시계획시설 편입돼서 수용당하게 됩니다. 주민 간 이해충돌이 크게 발생하죠. 공무원들이 주민 민원 때문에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형평성 문제, 특혜 소지를 들고 계속 찾아오겠죠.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 도시군 관리계획으로 결정을 하는데요. 도시군 관리계획이라는 것은 토지를 이용해서 개발, 정비, 보존하는 계획을 말하고, 주민 간 이해충돌이 큰 여덟 가지를 일 호부터 팔 호까지를 도시군 관리계획으로 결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주민 간 이해충돌을 완화하기 위해서 도시군 관리계획에서 엄격한 절차를 거쳐서 공론화 절차를 거치는데요. 공론화 절차라는 게 기초조사, 주민의견 청취, 관계기관 협의, 도시계획위원회 심의 의결을 받으면은 그때서야 시도지사 등이 결정고시를 하면은 도로부지가 되고 공원부지가 됩니다. 도시계획시설이 결정되면은 토지의 신분이 바뀌게 되는 거죠. 만약에 예산이 없어서 시장 군수 등이 이십 년 동안 도시군 계획시설 사업을 하지 않으면은 실효가 됩니다. 참고로 도시계획 예정도로가 있는데요. 도시계획 예정도로라는 것은 예산이 없어서 이렇게 나무 땅에다 금만 그어놓는 도로 등을 예정도로라고 합니다. 다음은 도시군 계획시설 사업입니다. 도시군 계획시설 사업은 도시군 계획시설이 결정이 되면은 예산이 확보되면은 시행자를 지정하고 실시계획 인가를 받아서 도시군 계획시설을 설치, 정비, 개량하는 사업을 도시군 계획시설 사업이라고 합니다. 도시군 관리계획은 토지를 이용해서 개발, 정비, 보존을 위해서 수립하는 각목의 계획인데요. 일 호부터 팔 호까지 정하고 있습니다. 용도지역, 개발제한구역, 이해충돌이 큰 사업들이죠. 이해충돌을 완화하기 위해서는 공론화 절차인 기초조사, 주민의견 청취, 관계기관 협의, 도시계획위원회 심의 의결을 거쳐서 시도지사가 결정 고시하면은 도시군 관리계획이 결정이 됩니다.